요즘 음식 배달 기사들 중에서 전자발찌를 찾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 우리가 그 전자발찌 찾다고 배달을 하지 마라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 사람도 먹고 살아야 되기고 하니까, 첫째, 어린 아이들, 여성분들은 음식이 올 때 받지 말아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또 위험성이 발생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사전에 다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세상이 그렇게 넉넉치 않습니다. 좋은 세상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이 좋다고 생각합니까? 좋은 게 없습니다. 곳곳에 병들어 있습니다. 대한민국이. 뭐 스포츠계나 뭐 어디 뭐 언론이나 뭐 어디든지 곳곳에 지금 뭐 검사, 판사, 뭐 헌재재판소, 대법원, 뭐 어디든지 곳곳에 지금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또 아이들은 가는 음식을 시키더라도 남편들이 받든지, 그래 안 하면은 앞에 놔두고 가라 하든지 해서 그 사람 가고 나서 음식을 안에 들어갔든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항상 옛날 말이 아니습니까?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본인들이 조심해야지 국가가 도와주고 누가 이웃집이 도와주는 거 아닙니다.